백치카. 비즈니스. 괌.
아, 동영상이야? 마지막 밤.
마지막 수영.
대교.
설렁탕.
열받은 진토리.
해리포터 케이크. 사사기 이름표 변경.
잘가 이별하는 날.
양파를 고르는 주부 승토리. 짠. <laughs>
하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갔다 와.
새해 떡국.
새해 떡국. 딸기.
딸기.
딸기 귀신. 맛있겠다. 우와. 골드킹.
BHC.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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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호빵맨 눈알호빵.
같이 부셔 부셔. 100만 21, 100만 22.
등초.
우와.
우와. 딸기.
똑같은 거. 관해금.
카이센동 먹고 와. 나는 라면 집에서 라면 먹고 있을게. <laughs> 갔다 와. 승토리의 도착을 환영합니다. 웬 꽃이야? 데미그라스 카레라이스 파스타
맛있겠다.
탕면 풀이 죽은 샐러리찡. 임산부 고통받는 임산부.
매콤 닭볶음탕. 날 판단하지 마라.
판단 싫어.
갤럭시 구매 30초 전.
과연
과연 사전 예약 성공할 것인가?
무슨 색 안 했지?
블루 블랙. 엽떡 남은 거. 일본.
헤헤.
이.
속았지.
날 속이다니. 요양원.
아야야.
오아열. 모닝 정식.
아빠!
먹네요 불러도
밥 먹어!
대답 없는.
그럼?
아빠가 요새 키가 좀
점프 점프 해봐.
와, 진짜 야옹 그러네 완전.
점프. 뭐야, 왜 날 찍어?
눈 퐁퐁.
너 사자야?
너 되게 크다.
감기야.
안 주나? 주인이 바뀐 것 같아. 빡지. 석박지라는 거 있어. 찾아봐.
눈 많이 와.
나옵니까?
네. 눈이 많이 와, 많이 와, 많이 와.
돼지 파티. 산 넘고 물 건너 중화식당.
나는야 씩씩한 둥이.
씩씩두기.
지토리 핸드폰 잃어버림. 핸드폰 잃어버렸대요. 인터넷에 이걸로. 운치 있네.
포토존.
장독대. 제스타톤즈.
따라라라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언니, 사랑하는 승혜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불어, 같이 불어.
자, 먼저 불어. 하나, 둘, 셋.
아야.
진.
배려해지.
영상 찍고 있어?
먹덕빵. 성게 비빔밥.
응. 아야지. 고독한 은서.
오!
빨리 찍고 나와야 될 것 같아.
아니, 뒷모습으로 찍어?
아니.
그래, 여기 봐봐.
오.
그렇지, 기억하는구나.
매달 한
아.